제육 회 오카게배 한국과 중국 결승전 경기 신민준 선수와 판윈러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오유진 선수 그리고 최정 선수가 승리를 했는데 이지연 선수와 변상일 선수가 패하는 바람에 이 지금 주장전 경기 이 한 판이 한국과 우-, 중국의 우승을 결정짓는 그런 중요한 판이 됐습니다. 뭐 이 대 이 상황이니까 당연히 이 지-, 주장전 한 판으로 모든 게 승부가 결정이 나는데 신민준 선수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겼던 바둑을 역전을 당합니다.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야, 이거 우리나라가 대역전패 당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그런 한 판입니다. 굉장히, 어, 너무 우세했기 때문에 도저히 질 거라고 믿어지지 않는 그런 판이었는데 이걸 역전을 당해가지고 야, 진짜 우리 바둑 이거 어떡하나 막 그런 상황에서 신민준 선수가 회돌이로 기가 막히게, 어, 대역전을 합니다. 회돌이 묘수가 나오는 이 바둑 여러분 꼭 보셔야 되는데요. 우리 한국의 우승이 정말 이렇게 갔다가 <laughs> 뚝 떨어져가지고 진짜 지는 줄 알았다가 다시 재역전하는 진짜 기가 막힌 바둑이 바로 이 바둑입니다. 신민준 선수의 롤러코스터, 어떻게 보면은, 어, 심하게 흔들렸던 바둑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신민준 선수가 흑인데요. 상대방인 판윈러 선수는 구십육 년생이니까 신민준 선수보단 세 살이 많습니다. 오카게배는, 어, 삼십 세 이하의 기사가 출전할 수가 있고요. 세계대회 우승자는 우승을 했던 선수는 출전할 수가 없다는 그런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도 세계대회 우승을 하지 않은 선수 위주로 꾸렸고 우리도 신진서 선수가 출전을 못했습니다. 박정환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젖힌 다음에 이걸 붙였는데, 에, 정리를 하려고 둔 거거든요. 사실 단수치고 이제 따낼 때 이렇게 이제 이어서 여기를 두텁게 두겠다는 뜻인데 당연히 뭐 신민준 선수는 위로 끊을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렇게까지 굴복당할 수가 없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신민준이 끊어가지고 이제 늘었는데 여기를 받으니까, 예, 이렇게 이제 씌워서 여기를 따내면 이거 끊어가지고 또 이렇게 살아버리면 되니까 거의 맛보기 형태죠. 뭐 흑의 입장에서도 백을 어마어마하게 공격하겠다는 게 아니고 이게 맛보기가 있으니까 어느 쪽을 먼저 지금 백이 처리할 거냐 물어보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날일자를 뒀는데 신민준이 뛰고, 예, 이곳을 입구자 두는 압박을 하면서 초반 분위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여기가 일단 압박감이 상당히 있었고요. 아, 이게 뭐 사실 받는 자세가 굉장히 그 연결에 급급한 그런 의미가 있죠. 아, 뛰면서 이걸 뛰면서 초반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어요. 예, 그래서 아, 신민준이, 아, 이 주장전만 이기면 우리 여자 선수 두 명이, 아, 이길 테니까, 아, 이거는 거의 뭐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흐름 자체가 여기 입구자 둔 다음에 요 날짜로 둔 게 굉장히 압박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판윈러가 때이르게 바둑이 굉장히 나쁩니다. 예, 이 신민준 선수 이 압박이 왜 좋냐면 백이 여기를 잇고 이걸 따내고 이렇게 살게 되면 여기가 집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살지 몰라도 이 돌이 곰마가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이 그 하변 쪽에 있는 흑 모양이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계속 이 돌을 몰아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백은 어지간하면 여기를 잇지 않고 그냥 살아둬야 되는 형태인데 이게 이제 신민준의 요 날일자 압박으로 어려워진 거죠. 자, 그러니까 혹을 쳐서 이걸 따내면 요렇게 둬서 선수로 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한 방으로 해결하겠다. 이 막는 수를 두지 않고 선수로 살겠다 이런 뜻인데 뭐 당연히 이거는 단수 치겠죠. 자, 패를 했는데 이 패가 지금 초반에 판인러가 바둑이 잘 안 풀리니까 패를 통해서 뭔가 해결하려고 했는데 막상 이게 패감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기가 막힌 수인데 이 들여다보는데 안 있는 건 이상하잖아요. 원래 당연히 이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때 신민준 선수가 이걸 먼저 두어서 패감을 만들러 간 게 기가 막히게 좋았어요. 왜냐면 여기를 두고 이걸 젖힘당하면은 이게 지금 한 열 집 좀 이상 돼서 사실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를 젖힘당하면은 이게 너무 절단나는 거예요. 이걸 한 번 더 밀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어버리면 여기가 원래 굳혀져 있는 곳이 양쪽으로 절단나면서 흑이 이걸 차지해버리면 여기서 한 열 집 이상 이득 본 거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판인러 선수가 이걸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민준이 팻감으로 여기 들여다봤을 때 먼저 만들러 간 게 좋았습니다. 이게 수순을 바꿔서 이은 다음에 이거 따내고 그 다음에 붙이면 요 귀가 잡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얘기가 달라요. 아까 전엔 귀가 안 잡히는 상황이고 이거는 귀가 잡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쪽 석점과 요 귀는 당연히 귀가 더 크니까 판단력이 좋았습니다. 신민준이 이 상황에서 두고 자, 팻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느는 팻감을 쓰니까 이건 무조건 받아야 되죠. 자, 그러니까 판인러가 아주 곤란해졌어요. 팻감이 없는 거예요. 이거 다 끊는 게 전부 다 팻감이니까요. 자, 그러면서 팻감이 없어서 여기를 나갔는데 여기 악수를 잔뜩 도는 다음에 이거 나가니까 당연히 패를 하수하면서 이때 이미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예, 신민준 선수가 이길 확률이. 너무 망해버린 거죠. 쫄딱 망했습니다. 완전히. 이거 뚫었습니다만 여기 패지고 이쪽에 석점 잡는 맛이 생기니까 이 흑돌이 전혀 지금 위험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우하귀 쪽은 망해놓은 거냐? 아니죠. 우하귀는 계속 두면 정석 진행이 되는 거니까 여기를 교환해놓고 자, 이 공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정석. 원래 여기는 이렇게 정석대로 두는 거잖아요. 이 정석 진행하니까 우하귀는 팻감 써서 하나도 손해를 안 봤는데 상변의 패를 갖다 거의 공짜로 이긴 거나 다름없으니까 판인러가 이길 수가 없는 판이에요. 이게 속기바둑이 아니었다면은 절대 역전이 나올 수가 없는 판인데 이게 구십구 퍼센트 유리한 바둑을 갖다 신민준 선수가 역전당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예, 여기까지 아주 잘 둡니다. 이거 두고 막아서 단수한데 이게 또 절묘하게 또 축이에요. 상황이. 이게 묘하게 여기 상변에 예, 흙이 이렇게 약간 폐석같이 돼 있는 돌이 축으로 이게 잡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더할 나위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자, 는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요 그 축을 갖다가 활용하려고 둔 건데, 신민준 선수가 그냥 이걸 후수로 따내지 않겠다는 뜻이죠. 그냥 신민준이 사실 이거 따내도 지금 바둑이 좋은데 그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지금 중앙 틀어 막으면서 두면서 여기 좌변에 있는 백돌이 지금 곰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 축하고 관계없이 여기에 있는 백돌이 더 위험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판인러가 단수치고 연결을 하려고 하는데 어, 상황 자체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축머리가 요 석점이 이제 축머리로 활용이 되면서 안 잡아도 되죠. 예, 그리고 아직도 여기 갈라치면은 요 백돌을 잡으러 가는 맛이 생겨 있습니다. 자, 이거 뛰고 어, 이제 여기 따낸 다음에 갈랐어요. 이 대마를 다 잡으러 가는 거죠. 자, 신민준이 이 대마를 잡으러 가는데 이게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나가니까 요 석점하고 요 전체가 지금 양곤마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예, 요 대마를 갖다가 지금 다 끌어서 가는 모양이 됐는데, 자, 지금 이게 나가는데 언뜻 보기엔 이게 축인 것 같지만 이게 축은 아닙니다. 여기를 하나 잡아놓은 돌이 축을 방지하고 있죠. 지금 뭐 워낙 바둑이 불리하다 보니까 판인러 선수가 지금 이거 거의 뭐 말도 안 되는 수를 갖다가 지금 나간 거예요. 이건 지금 여기 둘 상황이 아니고 이거 살아야 되는 상황인데 너무 불리하니까 뭐 이것저것 해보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는 곳을. 자, 신민준 선수가 잡으러 갔습니다. 잡으러 갔는데 이거 반발을 했거든요. 근데 반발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여기가 쌍리비 선수기 때문에 다 연결돼 있어요. 여기 차단한다고 해서 이거 다 죽어버리면 백이 절대 못 이기거든요. 근데 판인러는 어떻게든 아무튼 뭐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못 삽니다. 예, 이게 지금 판인러가 두다가 살 수 있겠지 뒀다가 이게 치중 가는 순간에 죽었어요. 상황이 여기 두고 이거 끼우는데 지금 여기 두면 살긴 살았는데 지금 이거 살 여가가 없는 거죠. 이쪽 중앙이 지금 다 걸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 악수를 두니까 여기가 나중에 따내더라도 옥집이에요. 너무 악수를 많이 둔 거죠. 그러면서 또 문제가 뭐냐면 요건 살았는데 이 석점 요석이 죽었고 또 하나는 이거 때리면 여기가 이거 따내도 이거 두면 이게 옥집이니까 이 전체가 위험한 거예요. 예, 이건 살았지만 여기가 근데 다 떨어졌잖아요. 자, 그래서 판인러가 그냥 버립니다. 좌변을 살릴 수가 없다. 그거 살려선 진다. 그래서 이거 두고 이거 두는 순간에 죽었어요, 좌변이. 근데 이제 그냥 죽은 건 아니고 나중에 이으면 이거 둘 때 여기를 둬가지고 이렇게 패맛이 있죠. 예, 지금은 이거 둘 때 이거 이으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치고 이렇게 둬서 이제 이건 죽었거든요. 예, 죽었는데 나중에 뒷맛이 좀 나쁘죠, 여기가 하여간에. 그래서 이제 이 뒷맛이 남은 것만큼 뭐 이거 두면 이렇게 쳐서 이렇게 빵 따내마면은 여기는 죽어도 요쪽에 아, 부서지는 뒷맛이 있죠. 이걸 이제 노리고 둔 건데 자, 이거 이제 끊었습니다. 어차피 이제 좌변을 버리고 이 중앙에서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 요 중앙에 있는 흑돌하고 여기 이제 조금 그 흑이 아직까지 못 살아있는 형태 있잖아요. 요 형태만 정비가 되면은 신민준 선수가 그냥 여-, 이겨 있는 거나 다름없는 건데, 어, 이게 역전이 되려니까 신민준 선수가 여기서 실수를 해요. 이거 민 다음에 이거 두고 여기를 붙였는데 이 수를 이쪽을 붙였어야 되는데 이거 붙이고 이렇게 끊었으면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 여기가 관계가 있으니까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나서 이거 치고 이렇게 그냥 뭐 이어도 되고요. 두텁게 처리하면 그냥 이겨 있는 걸 갖다가 여기를 붙인 다음에 그냥 살기만 하면 이기는 줄 알고 이거 붙인 다음에 악수를 많이 둬요. 이거 악수를 많이 두고 요걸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근데 연결하는 순간에 여기가 너무 많이 손해를 본 거예요. 그리고 연결하는 자세가 나쁘고 또 하나가 이게 흑돌이 똘똘 뭉치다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연결했는데 연결하고도 못 살아있는 거죠. 여기서 너무 많이 손해보고. 그러는 바람에 이 바둑이 갑자기 역전이 됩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이 신민준 선수가 이거 또 이거 두니까 여기 이으면 이걸 이으면 이거 단수 맞았을 때 지금 이 돌이 살자고 뭐 이렇게 빌빌거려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집으로 손해보는 거 플러스 여기서 이거 들어가면 이제 이사활이 걸리는데 이게 두 점이 죽어버리면 지잖아요. 근데 이게 위험한 거예요. 예, 신민준 입장에서 볼 땐. 왜냐면 너무 튼튼하니까 이런 거 막으면 아예 이렇게 늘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버리는 겁니다. 그럼 이게 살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되면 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거 꼬부렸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갖다가 늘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 판인러가 이걸 갖다 단수 치는 게 좀 더 강력했어요. 이거 뒀으면은 신민준이 지금 거의 이거 뛰어야 되는데 이거 두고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이게 지금 전체가 살 수가 있는지 굉장히 위험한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판인러 입장에선 이거 둬도 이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겠죠. 근데 다행스러운 건 여기서 신민준 선수가 이걸 늘어서 진짜 천만다행이었어요. 그래도 바둑이 좀 오 대 오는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걸 끊고 여기를 뒀을 때 이거 둔 수가 판인러 선수의 완전한 오판. 이 수가 엄청난 실수였습니다. 판인러가 이거 두지 말고 여기서는 이쪽을 갖다가 뭔가 그냥 처리를 했어야 돼요. 이런 데 단수를 친다든지 아니면 뭐 이쪽을 둬야 되는데 여기 밭전자는 나중에 둬야 되는데 너무 빨리 뒀습니다. 이걸 안 두고 이쪽을 갈라치는 순간에 이걸 뚫은 다음에 야, 이 입구자가 기가 막혔어요. 예, 이 입구자가 따낼 때 이렇게 두고 신민준 선수가 이렇게 해서 선수를 일단 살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둔 다음에 이렇게 압박을 하면은 이 전체 백사활이 못 살아있으니까 어떻게든 두 집 나고 살자고 해야 되는데 이쪽이 정비가 잘 되는 거죠.
일단 위급한 상황에서 선수로 이 흑대마를 살아놓고 둔 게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역전당한 순간에 순간적으로 판단을 갖다가 여기 꼬부린 수가 이상하면서 여기서 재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다시 신민준 선수가 갖고 왔는데 이래도 이제 바둑은 굉장히 그 만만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어요. 여기를 이제 그 신민준 선수가 단수를 이었습니다. 여기 따내는 게 있기 때문에 죽지 않는다고 본 거죠. 팻감은 많으니까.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이거 두고 이제 어, 이 단수 친 수가 엄청난 강수인데 팻감이 없다는 거죠. 예, 당장에. 이거 두고 이거 둬서 팻감이 없다. 그래서 아, 판인러는 이거 잡아서 이겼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 이때 또 기적같이 신민준이 판단을 잘합니다. 패를 들어가면 팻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패를 들어가는 순간에는 다음에 어디를 두더라도 무조건 다 죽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놔두면 가만히 놔둬도 패인 거예요. 왜 그러냐? 여기를 끊었는데 그냥 여기를 갖다 이렇게 호구 쳐가지고 패가 해결됐다라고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인 게 여기를 이어도 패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이어도 패고 여기를 둬도 패고 백이 이걸 막는다고 여길 따내면 또 이걸 끊어서 패가 되니까 두 번을 놔야 되는 거야. 이 모양이. 그러니까 이걸 두 번을 놔야 되니까 흑이 큰 곳을 두 번 둘 수가 있는 거죠. 따낼 때 여기 두고 따낼 때 또 여기 두고. 그러니까 흑은 여기 끊고 날일자 가고 여기 세 방을 두니까 이게 다 잡혀도 나쁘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돼서 바둑이 굉장히 이제 어 신민준 선수가 역전을 당했다가 다시 이제 재역전하는 상황이었는데 판인러가 원래는 이걸 잡고 이제 끝내기를 뒀어야 돼요. 끝내기를 둬야 되는데 버팁니다. 예, 그렇게 둬선 진다고 보고 이게 버티고 여기를 뒀는데 이 수가 이제 못 본 거죠. 신민준 선수의 결정타를 못 본 겁니다. 어떻게 결정타를 날리냐? 여기가 말이죠. 아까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요. 여기를 둘 때 이걸 두는 수는 단수 치고 이거를 치고 이거 나갈 때 지금은 상황이 좀 달라져서 여기를 이으면 이 넉점이 잡혀가지고 안 돼요. 그죠? 여러분, 이 넉점이 잡히니까 지금은 흑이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두는 수는 따낼 때 이거 두면 이렇게 둬서 이거는 수가 안 됩니다. 이건 패가, 패가 아니고 그냥 흑이 살아요. 아, 백이 살아요. 이거 두면 여기 둬서. 그리고 만약에 위로 두면은 이렇게 축같이 보이지만 이거는 축이 안 됩니다. 여유가 없어요. 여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보기라서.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이걸 갖다가 이렇게 두면은 백이 여기를 잇는 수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단수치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건 죽는데, 문제는 백이 이게 아니고 이 상황에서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끊어서 패를 하자고 하면 흑이 이걸 갖다가 끊을 수밖에 없잖아요. 패가 없, 패감이 없으면. 그럼 이렇게 따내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끊어서 패가 나는 여지가 있어요. 요돌은 죽어도 여기 패가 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신민준 선수가 이거 잡으러 갔을 때 이 패를 지면은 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판인러는 그거보다도 여기를 좀 더 이득을 보겠다는 거예요. 이거 두고 이렇게 받으면 그때 여기를 지키겠다. 이런 생각이, 요 끝내기를 해야 되겠다. 문제는 뭐냐면 판인러가 여기를 두면은 이게 마지막 끝내기인데 이 마지막 끝내기를 신민준한테 당했을 때 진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이걸 붙인 건데, 아, 신민준이 기가 막힌 수를 둡니다. 이거 둬서 부분적으로만 보면 쫄딱 망한 것 같이 보이죠. 완전히 망한 것 같이 보이잖아요. 이걸로. 패가 났으니까. 아니 여기서 왜 패를 만들어주지? 그랬는데 이걸 끊고요. 돌려칩니다. 부분적으로는 쫄딱 망했는데 이수가 가능하죠. 이게 왜 가능하냐면 아까와 달리 이거 두고 이거는 그냥 여기를 끊을 수가 있어요. 그럼 원래 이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둬서 여기 두면 이거 넉점 잡혀서 원래 안 되는 건데 지금은 여기를 회돌이로 돌려치기를 해놓다 보니까 위로 치고 나가면 단수 치고 나가면 단수, 나가면 단수, 나가면 단수. 따낼 때 여기 회돌이로 돌려친 묘수 때문에 이걸 촉촉수로 잡는 겁니다. 빈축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작업이 없으면 여기가 원래 패가 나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를 작업을 해놓으니까 그냥 잡는 게 되면서 신민준 선수가 기적 같은 대역전승을 합니다. 이 바둑은 구십구 퍼센트 이겼던 바둑을 역전당하면서 진짜 질 뻔하다가 다시 이걸로 역전을 하는데 이게 역전되면서 우리가 삼 대 이로 중국을 이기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신민준 선수의 마지막에 이 묘수가 아, 우리 한국 바둑을 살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정말 멋진 아, 그런 마지막 수순이 아, 우리를 살린 것 같습니다. 자, 신민준 이기고 최정 이기고 오유진 이기면서 중국을 삼 대 이로 기적같이 대역전승하면서 한국의 우승을 확정지은 신민준 선수, 여러분 많은 박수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